맨하튼 26 페더럴 플라자 건물에 흰색 가루가 든 봉투가 발견돼 경찰이 건물의 시민들을 대피시키는 소동이 벌어졌습니다. 26 페더럴 플라자는 FBI, 국토안보부, ICE를 포함한 연방 법 집행기관의 뉴욕 본부입니다. 뉴욕 필드의 크리스토퍼 라이아 FBI 부국장에 따르면 9층 집행 및 이송 작전실 우편실에서 정체불명의 흰색 가루가 든 편지 5통이 발견됐습니다. 에릭 아담스 시장은 상황에 대한 브리핑을 받았으며 알려진 부상자는 없다고 밝혔습니다. 뉴욕시 비상관리국은 현장에 출동해 모든 사람들의 안전을 확인했습니다. 트럼프 행정부가 불법 이민자들의 추방을 강화하면서 최근 몇 달 동안 이 건물은 집중적인 감시를 받아왔습니다. 남가주 몬로비아 홈디포 매장에서 연방 이민단속국 단속을 피해 달아나던 한 남성이 고속도로로 뛰어들었다 사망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. 사고는 몬로비아 홈디포 주차장에서 ICE가 일용직 노동자들을 상대로 급습 단속을 벌이던 중 발생했습니다. 국토안보부 대변인은 이와 관련해 요원들이 숨진 남성을 추적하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. 현장에 투입된 요원들은 남성의 사망 사실조차 작전이 끝나고 몇 시간 뒤 알게 됐다고 국토안보부는 밝혔습니다. 그러나 이민자 권익단체들은 무차별적인 급습이 비극을 초래했다며 강하게 비판하고 있습니다. 연방준비제도가 다음 달 기준금리 인하를 재개할 것이라는 기대감에 주택담보대출 평균 금리가 10개월 만에 최저 수준으로 하락했습니다. 프레디맥에 따르면 미국의 30년 고정금리 주택담보대출의 평균 금리는 이날 기준 6.58%로 한 주 전보다 5%포인트 하락했습니다. 고용 상황이 악화 조짐을 보이면서 경기 둔화 우려가 커지고 연준이 오는 9월 연방공개시장위원회 회의에서 기준금리 인하를 재개할 것이라는 기대감이 커진 게 대출 금리 하락에 영향을 미쳤습니다. 주택담보대출 금리는 관세에 따른 인플레이션 반등 가능성과 재정적자 확대 우려에 5월 말까지만 해도 7%에 육박했다 이후 하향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. 뉴욕 한국문화원이 올해 대표 K컬처 행사로 서울 뷰티 메트로 팝업을 개최합니다. 행사는 오는 21일부터 26일까지 뉴욕 한국문화원에서 열립니다. 개막일인 21일에는 인플루언서와 VIP를 초청한 K-뷰티 컨퍼런스가 열리고 22일에는 해외 바이어와 업계 관계자를 대상으로 B2B 행사가 진행됩니다. 일반 관람은 23일 오전 10시부터 오후 8시, 25일과 26일 오후 2시부터 7시에 가능합니다. 행사는 서울 체험존과 K-뷰티 체험존으로 구성됩니다. 전통, 현대 패션, K-푸드 시식, 한복 스타일 체험, 전통시장, 한강, 쇼핑거리 등 서울의 지역별 매력을 상품과 체험 프로그램으로 선보일 예정입니다.